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까지 승인되면서 수많은 전문가들은요, 알트코인 시즌이 곧 도래할 거고 미친 상승을 기대해라, 이런 말을 남기기도 했죠. 이제 정말 상승 랠리가 임박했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그래서 오늘은요, 앞으로 이 페페코인의 수십만 배 급등을 넘어서 코인 시장의 역대급 상승을 보여줄 걸로 예상되는 코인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호재로 이더리움이 뭐 팔백팔십만 원 간다, 천만 원 넘는다, 천구백만 원까지 갈 거다, 천구백만 원이면 지금의 네 배 수준이죠. 이렇게까지 전문가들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대감이 유입되니까 이 밈코인들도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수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은 거는 바로 이 밈코인 생태계의 삼 대장 중 하나죠. 바로 이 페페코인이 있습니다. 페페코인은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될 수 있다라는 기사가 나온 뒤로 며칠 만에 구십삼 퍼센트 급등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기도 했는데요. 그 덕분에 이 페페코인의 시총이 업비트에 상장된 메이저 코인인 이더리움 클래식을 추월하기도 했어요. 실제로 어떤 한 투자자는요, 페페코인이 출시됐을 때 단돈 십일만 원으로 매수했는데 최근에 페페코인의 폭등 랠리로 인해서 천칠십칠억 원을 벌었다고 해요. 구십팔만 배 수익을 낸 거죠. 구십팔만 배면요, 만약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따라서 페페코인을 저점에서 한 달 동안 커피 마실 돈으로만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은요, 이 롯데 시그니엘 구십 평짜리 아파트를 열두 채 사고도 팔억 원이 남는 돈입니다. 뿐만 아니라요, 이 페페코인이 급등하면서 개구리 밈하고 관련된 다른 밈코인들도 강력한 상승이 나왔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난 하반기에 이백 배 급등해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열풍을 불러왔던 봉크랑 이 페페의 로고와 이름을 합쳐서 탄생한 폰키코인은요, 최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수만 명의 팔로워를 확보할 정도로 많은 인기를 끌었고요. 그러면서 십사 일부터 상승하기 시작하더니 겨우 열흘 만에 이백구십 퍼센트나 넘게 급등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하게 됐습니다. 이 솔라나 밈코인이 등장한 김에 솔라나 소식을 같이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최근 이더리움 이티에프 호재 관련 이슈를 처음으로 보도한 사람이죠. 블룸버그의 이티에프 분석가 제임스 세이파트가 최근 진행된 씨엔비씨 방송 내용을 토대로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을 논의했고요. 개인적으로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될 확률이 다른 코인들보다 높다, 이런 의견을 남기기도 했어요. 또 추가적으로 디지털 금융 서비스 플랫폼인 매트릭스포트의 창립자인 다니엘 얀도 이더리움 다음으로 솔라나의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될 거라는 관점을 제시했는데요. 그 이후로 솔라나는 스테이블 코인과 거래소 관련 토큰을 제외하면 이더리움 다음으로 거대한 알트코인이고 이미 기관들의 자본이 솔라나에 유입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솔라나가 지금 같은 좋은 평가를 받고 기관의 주목을 받을 수 있게 한 바탕에 바로 밈코인이 있었다라는 건데요. 지난 하반기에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의 연속 상장 호재로 저점 대비 이백 배 폭등한 봉크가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열풍을 불러왔고요.
이후에는 도그위텟 코인이 봉크의 뒤를 이어서 저점 대비 삼백육십만 배 폭등하면서 솔라나 생태계의 밈코인 대장으로 떠올랐죠. 그러면서 솔라나 밈코인의 대세를 이어줬습니다. 그 영향으로 블록체인에 대한 수요가 함께 증가하면서 솔라나는 저점 대비 최근 천칠백 퍼센트 상승했고요. 그러면서 이더리움 다음으로 거대한 알트코인 자리를 차지하게 된 거죠. 이런 솔라나를 두고 여러 대형 기관에서는 솔라나를 움직인 밈코인의 저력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기 시작했고요. 그 중에서는 직접 밈코인에 투자해서 수백 배의 수익을 벌어들인 사례도 등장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암호화폐 분석업체인 메사리는요, 밈코인이 대중을 블록체인으로 끌어들이는 데 성공했고 관심을 돈으로 창출하는 방법이라면서 앞으로 밈코인이 새로운 자산군이 될 거라는 전망을 하기도 했고요. 이십일조 원의 자산을 관리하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운영하고 있는 미국 월가의 초대형 자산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도 솔라나와 봉크 사례를 들면서 밈코인이 투자자에게 빠른 수익을 얻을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면서 밈코인이 투자 방법 중 하나임을 인정하는 말을 하기도 했어요. 뿐만 아니라 미국의 대형 벤처 캐피탈이죠. 스트라토스는요, 밈코인에 투자해서 삼백 배 수익을 벌어들였다고 전했는데요. 한마디로 이 기관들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투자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도지코인을 저점 대비 사천사백오십 배 급등하는 바탕을 마련하고 밈코인 생태계가 형성되는 계기를 만들어진 세계적인 부자이자 전 세계 일 등 인플루언서인 일론 머스크도요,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주목받도록 영향을 준 인물인데요. 이전에 일론 머스크는요, 수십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아스테티카라는 사람이 올린 그림에 등장하는 기사를 보고 기사의 포트폴리오 수익이 어떻냐라는 답변을 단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스테티카는 농담으로 한 말이죠. 이 기사가 솔라나 밈코인과 도지코인 덕분에 부자가 됐다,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근데 그때부터 이 윕스코인이 강세를 보이기 시작하면서 몇 시간 만에 육만 사천 퍼센트가 넘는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또 최근 구십만 배 넘게 급등한 솔라나 기반의 페페코인도요, 일론 머스크가 실제로 이 페페 밈을 여러 번 활용하면서 페페코인이 급등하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줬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본인의 트위터에 이 페페 밈을 업로드하면서 페페 밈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기여했고요. 어떤 사람이 올린 페페 밈에는요, 페페 밈이 매우 강렬하고 인상 깊다는 의미의 표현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 삼월 칠일에 이 글이 올라오고 나서요, 겨우 몇 시간 만에 페페코인이 오십 퍼센트가 넘게 급등하기도 했어요. 결국에는요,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부자이자 일 등 인플루언서인 일론 머스크가 이 페페 밈을 반복적으로 언급한 점이 해당 밈코인의 급등을 만들어냈다라는 거고요. 이걸 바탕으로 일론 머스크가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에 관심을 보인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정리하자면 이더리움 다음으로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전문가들의 발언이 나온 상황이고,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의 폭등 사례를 바탕으로 기관들이 밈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기 시작을 했고, 밈코인 생태계가 탄생하는데 큰 영향을 미친 밈코인의 아버지 일론 머스크까지 솔라나 밈코인의 상승을 불러왔다는 점을 따져본다면 앞으로 이 솔라나 체인에서 출시될 밈코인 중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만한 코인이 탄생할 걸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더해서 영상 초반에 등장한 페페코인처럼 개구리와 관련된 키워드를 포함하고 있는 밈코인이라면 페페코인이 보여준 구십오만 배 상승을 보여주는 것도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요, 제이의 페페가 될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 빠르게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보미코인입니다. 보미코인은요, 다크팜즈라는 엔에프티 아티스트가 창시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고요. 페페코인처럼 개구리 밈에서 파생된 마스코트를 세우고 있어요. 특히 보미코인은 엔에프티 생태계의 전설적인 인물로 보이는 비플의 선택을 받으면서 등장 초기부터 엄청난 관심을 받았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비플은 역대 최고가의 엔에프티 작품을 만든 아티스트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여기 있는 이 그림인데 칠백팔십오억 원에 낙찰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비플은요, 다섯 살 꼬마도 아는 세계적인 명품 기업인 루이비통과도 협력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비플은 엔에프티 업계의 일론 머스크다라고 불릴 정도로 엄청난 인지도와 영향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비플이 그려서 공유하는 그림과 연관 있는 내용이 등장한 코인은요, 가격이 폭등한 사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 엠퍼라는 밈코인인데, 엠퍼가 출시된 당일에 비플이 엠퍼의 바탕인 엠퍼스 엔에프티 마스코트를 트위터에 게시하면서 엠퍼의 인지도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엠퍼는요, 거래가 처음 시작하고 겨우 몇 시간 만에 사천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 과정에서 실제로 어떤 사람은 단돈 삼백오십일 달러로 엠퍼를 매수해서 겨우 몇 시간 만에 이십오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오천육백 배의 수익을 달성하기도 했어요. 오천육백 배면요, 만 원만 여러분들이 사서 매수했다라고 한다면은 겨우 열 시간 만에 제네시스 지칠십을 구매하고도 몇백만 원이 남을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요, 이런 비플이 보미코인에 관한 그림을 올리기도 했다라는 건데요. 보미코인이 출시된 다음 날부터 무려 삼 일 연속으로 보미코인을 직접 언급하면서 이 그림들을 공유했습니다. 그 덕분에 보미코인은 세계 최대 거래소죠. 바이낸스, 비트겟을 비롯한 여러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기도 했는데요. 특히 바이낸스는 규모가 거대하고 세계적으로 관심을 끌 정도로 인기가 있는 밈코인이 아닌 이상 상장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뭐 시바이누, 도지, 페페, 그리고 바이낸스에서 직접 투자한 밈코인 정도는 돼야지만 거래를 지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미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됐다라는 거는요, 그만큼 이 보미코인의 인기가 엄청나고 잠재력이 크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코인은 스냅코인입니다. 스냅코인의 마스코트인 악어 페페는요, 개구리 페페에서 따오면서 페페와도 연관성을 지닌 코인이고요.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요, 앞서 등장했던 수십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면서 일론 머스크와의 대화로 위프코인의 급등을 만들어냈던 아스테티카가 스냅코인의 공식 계정을 팔로우하기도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에스테티카가 올린 게시글에 포트폴리오 수익이라는 단어를 써서 그때부터 이 윕스코인이 몇 시간 만에 구백 퍼센트 급등했던 이력이 있다는 건요, 일론 머스크가 이 솔라나의 밈코인을 인지하고 있다라는 말이고, 에스테티카가 팔로우하고 있는 코인 중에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은 스냅 공식 계정이 있으니까 이 스냅코인도 일론 머스크가 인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이 스냅코인요, 개구리 그리고 솔라나, 일론 머스크까지 함께 연결고리를 지니고 있으니까 앞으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질 걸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코인은요, 일론 머스크가 더욱더 직접적으로 언급한 코인이고요. 이 솔라나 기반의 개구리 밈코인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 이 비플이라는 엔에프티 거물이 보미코인을 만 사천사백 배 폭등시켰잖아요. 그런 것처럼 비플 못지않은 유명 아티스트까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 보미코인하고도 공통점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결국에는 앞으로 수천에서 수만 배 급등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이 페페코인이 만든 구십오만 배라는 미친 상승을 함께 보여줄 수 있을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구십오만 배면요, 만 원만 사뒀어도 구십오억이 되는 거예요. 큰 돈도 아니에요. 그냥 백반 한 끼 먹을 돈으로요, 이 밈코인들의 분산 투자에서 한 개만 터진다라고 해도 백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몇백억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요즘 로또 일 등도 세금 떼면 이십억도 안 되잖아요. 근데 이 로또보다 훨씬 더 확률이 높고 수익률이 더 좋다면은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런 꿈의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는 시장은요, 요번 반감기 조정 이후 마지막 랠리를 끝으로 또 사라질 수 있는 트렌드가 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성 높은 밈코인들요, 많은 돈 아닙니다. 그냥 월급 받으면은 때에 따라서 만 원, 뭐 때에 따라서는 뭐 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여유 있을 때 분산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혹시 모르죠. 이 코인으로 백억 벼락 부자가 탄생할지도요. 그리고 바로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겁니다. 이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 이제 막 전고점 돌파를 코앞에 둔 이 코인요, 받아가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화면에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팔삼 영구사사 번 여기로 역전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요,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사는 방법까지 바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바로 공유드리지 않는 이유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코인을 바로 공유를 해드리면요, 유료방 업자들이 있죠. 이 사람들이 코인 받아가지고 다른 데 돈 받고 팔고요. 제 영상 그대로 다운로드해서 본인 영상인 것처럼 유튜브에 막 올리는 채널들이 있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번거롭더라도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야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나도 몇십억 몇백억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돼보겠다 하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삼 영구사사 번 여기로 역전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세요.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로 진정한 불장 전에 마지막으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죠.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내년까지는 반감기 그리고 이티에프 효과들까지 계속 이어지면서 큰 폭의 상승이 나올 텐데 이왕이면은 제일 많이 오를 코인에 투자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이 코인 꼭 받아가셔가지고 역대급 수익의 주인공이 돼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